안 돼. 그런 좀 하면 재밌게 됩니다. 나 하겠다 하면 네, 너도.
선택했다.
해가지고 그래. 아니 여보. 이걸 예술을 제가 참 육수 주는 사람 그분 참.
어.
엄마가 저러면서 절대로 누나 신부님은 안 된다 이렇게 또 어.
그래.
스님 말을 못 갔대.
그렇다.
그러니까 뭐 얼굴이 좀 이 사람도 좀 곱잖아.
열리던 게 하야 아버지.
자, 육수가 동동 뜹니다. <laughs> 육수가 이거에.
저, 저쪽 가보있어, 이제 또. 지금 이, 이,
청양하고 베트남 고추입니다.
내 목소리 나오는 거 아니지? 이거 다 기본은 다 알거든 사람들이. 우리 근데 베트남 꼬치를 안 넣는 집이 많지. 다시마, 메르치, 뭐 북어. 아니 보자기에 써서 다 넣고 이제 두 번째 계속 못 넣으니까 그거를 그대로 또, 또 다시를 또 다시 다 넣는 거예요. 한 통 뺄 때마다 새로 새로. 또 같은 식. 나는 그 따라. 그거 하여 니 가져가라. 내 가져가다 챙겨 드린다. 바로 먹어야 돼. 바로 먹어야 맛있어.
엘에이갈비 지금.
그 엘에이갈비가 양이 먹거든요. 엘에이갈비. 엘에이갈비를 많이 먹었지. 가방 사는 집에서 하도 많이 가가.
음.
그거 사가면 또 질릴 것 같아. 그것도 안 먹다.
이제
그냥 그래서 아이고 누가 많이 주고 아니다. 너도 미리 어차피 저 장가 갈 때까지 내줄라 했어. 이리 마요.
장해가지고.
네. 내가 한 두시 때문에 많이 안 되는 할 말 없어요. 뭐 심해.
아, 소금 되겠네요.
슈퍼 해드려.
그럼요.
아이가.
아닌데?
물이 때로 날리지.
오늘부터 선생님 나와요?
나와요. 내 속자가 어디 써간지 몰라요. 아,
옥장가.
나와요.
근데 왜 자꾸 올려놓냐고요?
그것도 세 개. 분명히 이십팔 일부터 한다 했대.
이거 싹 해가지고 그래. 한입 놀고 와가 이제.
아유, 안 나옵니다.
그러면 이 서너 개씩 가가 그런 놀 때는 하면 예, 좀 놀아야.
예, 제비만 뭐 나오지 마라 했는데 안 나옵니다.
누가 그렇다 카나?
그 남자가
무 봤나?
자, 제비만.
예. 나 조금 했으니.
나 좋게 났어요.
줘도 돼. 뭐, 그런 거 쪼매난 거 나방나방한 그런 거 주면 돼. 어. 우리 이게 블랙 저거밖에 없어요. 믹서.
가방이 문이 안 열어갖고. 이제 요거 같이 전다 거들어갖고 서리. 그러면 이제 준비 다 끝나는 거예요. 이건 이제 내일 할 거.
나는 이렇게
언니 안 들어오고 마노.
세 개.
나는 안 가.
나는 여기서 어디야? 있잖아, 우리 나오는 날 이십사 일 나오는 날 있잖아. 다 있었어.
누가 그렇게?
야채 사장님들 식당.
그러니까 못 나오면 뭐.
좀 이따가.
어제 학교에 나가가지고.
선수가 해야 되지. 저 딸고 공고 가라.
눌러서.
어, 나도.
여섯 시 돼가.
이거 나도 한 숟가락 먹었다, 나 지금.
우리 샀다 안 파나?
뒤에 거, 뒤에 거 가는 거 이런 거예요.
이런 건 몇 년째? 잉이는 이래. 뭐 줄까 이거? 들어갑니다. 내가 건져 줬다 이가.
좀 안 돼. 근데 좀 한 개 더 해야 됩니다. 나 한 개 있다 한 개 더 해야
뭘 건져 줬다고?
아니 여기 지금 사제 손님이 열 명 오시게
물어보지도 않고.
어?
돼가 있어갖고
건지 주고 건지 주고 내가 속까지 다 바꿔놨는데.
자리만 한 대 다 올라오고.
언니는 만 천 원 안 내죠?
아니요. 아까 여섯 개 줬으니까. 찹쌀 하나, 칼 하나. 마지막에. 되는데요. 언니야.
어, 다섯 살, 둘, 넷, 여섯, 다섯 명, 일곱.
갈까?
주문해. 자, 오봉장 갖고 오시. 선물 내시고 해.
아, 거기 다 나갑니다.
어?
언니 지금 못 하니까 내 여기서 다 가고 오봉에 얹어주세요.
예, 예.
자, 또 나가고, 예.
당신 곱빼기 하나, 찹쌀 하나,
또 네 개
칼 하나, 잔치 하나.
하나 잔치 하나.
추분다고 먹고 가는 지금. 왜 백 퍼센트 마음을 안 가지나? 드시러 가요, 맛집이에요.
그러면 이 테이블로 하면 열 명 되잖아. 아,
네.
우리 칼국수 두 개 줘요. 안으로 같이 좀 하세요. 칼국수 되고, 한 나눠 들어가시고.